어, 이 주 전하고 이제 똑같은 영상을 촬영해야 되고 그렇겠습니다. 저, 그, 오늘 또, 오늘 또 변함없이, 어, 신학, 어, 불교를 대표하는, 아스팔트 불교를 대표하는 스님 중에 한 분이신, 아, 신학 스님이, 어, 박근혜를 구하자, 박근혜 대통령을 구해드리자, 그, 몸에 걸치는 현수막을 걸치고, 지금 그, 수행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기 종교, 불교, 불교, 불교 종교에 맞게 제가 촬영을 하겠습니다. 그 반야심경 들어갑니다.
아하반야바라밀다신경과 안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주견호 대공도 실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공불이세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식명보여시 사리자시지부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이비술신의모 색성양미촉법무한계내지무희식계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문호사 영문호사 고진멸도무지 형무득임무소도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에 무가이고 무유공공 열리전도몽상구경 혈반삼세지불에 반야바라밀다구득안혁다라 삼약삼보리에 고지반야바라밀다신제신조 이대명조 식모상조 신무등등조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고설반야바라밀다 주죽설주알아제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 아라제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하반야바라밀다신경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주견호 대공도 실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공불이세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식명보여시 사리자시지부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이비술신의모 색성양미촉법 무한계 내지무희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문호사 영문호사 고진멸도무지 형무덕이 무소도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에 무가이고 무유공공 멀리전도몽상구경 열반삼세지불에 반야바라밀다구득안효따라 삼약삼보리에 고지반야바라밀다신제신조 이대명조 식모상조 신무등등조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고설반야바라밀다 주죽설주알아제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 아라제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시주견호 개공도 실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공불이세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식명보여시 사리자시지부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이비슬신의모 색성양미촉법무한계내지무희식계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문호사 영문호사 고진멸도무지 형무득이 무소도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에 무가이고 무유공고 원리전도몽상구경 혈반삼세지불에 반야바라밀다구득안혁다라 삼약삼보리에 고지반야바라밀다신제신주 이대명조 식모상조 신무등등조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고설반야바라밀다 주죽슬주알아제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문지삼바 아제 아제 아라제바라 승아제 문지사바. 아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시주견호 대공도 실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공불이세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식명보여시 사리자시제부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비비슬신의모 색성양미촉법무한계내지무희식계문무명 영무무명진 내지문호사 영문호사 고진멸도무지 형무덕이 무소도고 월이살타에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에 무가이고무유공공 멀리전도몽상구경 혈반삼세지불에 반야바라밀다구득안효따라 삼약삼보리에 고지반야바라밀다신제신주 이대명조 식모상조 신무등등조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고설반야바라밀다 주죽슬주알 아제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 아라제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시주견호 대공도 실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공구리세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식역보여시 사리자시지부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이비술신의모 색성양미촉법무한계내지무희식계무무명 영후무명진 내지문호사 영문호사 고진멸도무지 형무득이 무소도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고신무가에 무가이고 무유공공 열리전도몽상구경 혈반삼세지불에 반야바라밀다구득안혁다라 삼약삼보리에 고지반야바라밀다신제신주 이대명조 신모상조 신모등등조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고설반야바라밀다 주죽설주알아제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 아라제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자제 알행심반야바라밀다시 주견호 대공도 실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공불이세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식명보여시 아리자시지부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이비술신의모 색성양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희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문호사 영문호사 고진멸도무지 형무덕이 무소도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에 무가이고 무유공공 원리전도 몽상구경 열반삼세지불에 반야바라밀다구득안혁다라 삼약삼보리에 고지반야바라밀다신계신주 이대명조 식모상조 신무등등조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고설반야바라밀다 주죽설주알 아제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무지삼바 아제 아제 아라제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자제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시주견온 대공도 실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공불이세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신경보여시 사리자시지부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이비슬신의모 색성양미촉법 무한계 내지무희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문호사 영문호사 고진멸도무지 형무덕이 무소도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에 무가이고 무유공공 원리전도몽상구경 혈반삼세지불에 반야바라밀다구득안효따라 삼약삼보리에 고지반야바라밀다신계신주 이대명주 신모상주 신무등등주 능계일체고 진실불어 고설반야바라밀다 주죽설주알 아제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문지삼바 아제 아제 아라제바라 승아제 문지사바 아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자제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시주견호 대공도 실체고액사리자 색불이공공불이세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식명부여시 아리자시지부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이비술신의모 색성양미촉법무한계내지무희식계문무명영무무명진내지문호사 영문호사.
고진멸도무지 형무득이 무소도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에 무가이고 무유공공 열리전도몽상구경 열반삼세지불에 반야바라밀다구득안혁다라 삼약삼보리에 고지반야바라밀다신제신조 이대명조 식모상조 신무등등조 능계일체고 진실불어 고설반야바라밀다 주죽설주알아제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 아라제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어, 지금 그